m t 도시상도신천으로 슈퍼스타 K! 마무리한 태경인들의 뒤를 이어 매력 철철 끝내주는 세 남자가 대기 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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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녕하세요, 저희는 잔나비입니다. 네, 저희는 음악밖에 모르고 음악 외에는 딴건 절대로 쳐다보지도, 쳐다보지도 않거든요. 쳐다보지도 않거든요. 쳐다보지도 않거든요. 저희 작업하는 동안에 게임을 하러 간다든지 속이고 여자친구를 만나든지 스스로가 통제를 하는 편이고 24시간 온통 음악 생각뿐이란 개성파 3인입니다 여러분 개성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잔나비입니다 잔나비가 우리 옛날 말로 원숭이 네. 잔나비 잔나비 띠에 다? 네 저희 다 92년생 원숭이 띠라가지고 아참세 아 분이 다 인상이 특이하다 어. 이쪽에는 검모색띠 가면서 안경끼고 <laughs> <띄고, 웃음> 가운데는 아주 말끔하고 코가 포인트고 네. 또 이쪽은 아주 애교스럽게 생겼네 일단 노래부터 듣죠 Some nights I stay up, cash it in my bed, look. Some nights it called it a throw. Anymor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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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 was never one to the hill that high. Set like a photo like, oh, I tried, try so hard, and a hope it's like, then I come again to change my style. Don't like a swan, so come on oh, come on Oh, it's so nice. oh will you stop this over Cause I can't, so for a day. Oh, oh, oh 아주 그 자기가 그 음악에 심취해서 눈 감고 그 연주하는 모습이 좋았어요, 저는요. 합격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개성이 있어서 일단 좋았는데, 노래보다 연기가 앞서가는 단점이 좀 있어요. 어, 저는. 노래 잘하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될것 같아요. 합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컬도 너무 독특하시고, 저도 합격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렇게 찬나비는 한동안 날아갈 듯한 마음을 진정시키지 못했고.